안녕하세요, 여러분. 알바가 너무 지겹고 돈도 안 되는 것 같아가지고 다 때려쳤어요. 그리고 이제 저는 너튜버 하려고요. 너튜브 채널 개설했어요. 일단 펩시 ASMR 먹방을 시작해보도록 할게요. 너무 시원하다. 여러분 참을 수 있으시겠어요? 저거 진짜 제대로 안 뜯기만 기분 저거 제발 한 번에 이렇게 똥 나와야 되는데 한 번에 오 진짜 싫어. 아, 갈게요. 썸네일 나왔다. 여름에는 역시 펩시로 시원하게 집구석에서도 즐겁게 즐깁시다 우리. 그럼 우리 다음 라이브에서 만나요. 알았죠? 아, 정말 오늘 방송도 100만 각이다. 안녕히 계세요.